기성금 받고 공사 지연, 계약서상 권리 확보 방법은 기성금을 지급한 후 건축업자가 공사를 지연하거나 미이행할 경우 계약서에 명시된 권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우선 계약서상 지체상금, 공사기간 연장 조건, 하자보수 및 손해배상 조항을 면밀히 검토하고 지연 사실을 객관적 자료로 기록해야 합니다. 이후 변호사와 상담하여 계약 해제 가능성, 지체상금 청구, 손해배상 청구, 대체 시공계약 체결 등의 전략을 수립할 수 있으며 법적 절차 개시 전에는 서면 통지 및 시정 요구를 통해 증거와 대응 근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공사 지연이 장기화될 경우 민사소송으로 손해배상 청구나 계약 해지를 진행할 수 있으며 초기 전략 설정과 증거 수집 과정에서 전문적 법률 조력을 받는 것이 분쟁 해결과 권리 보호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.